자, 이제 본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자요 경례.
어, 저는 여기 계시는 우리 그, 어, 플랫폼 가족 여러분들께서 아까 이, 어, 서동용 의원께서 말씀하신 함께 뭉치지 않으면 어, 우리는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어, 갈 것이다라는 생각을 어, 저는 깊이 어, 가졌습니다. 어, 여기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어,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다가올 삼월 구일 대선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
계속 따라가 주세요. 자, 태극기 드신 분들 다 들어오세요. 임명장 서명 김재무. 위 사람을 전남도당 선거대책위원회 순천광양 곡성구례을 지역위원회 시민참여플랫폼 본부 본부장으로 임명함. 앞으로 제대로! 앞으로 제대로!
오늘 우리는 공정하고 민주적인 사회, 새 삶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우리는 공정하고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이재명 후보 대통령 당선을 위해 뜻을 모았다.
내 삶을 바꾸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주는 소확행 공약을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실천하는 조직이다.
반갑습니다. 서동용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역위원회 선대위를 각 본부별로 구성을 해놓고 본부별 발대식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laughs> 여기가 가장 많이 오고 가장 잘해. 그 저는 뭐 부부장님들 이렇게 입장하시는 것도 처음 봤고요. <laughs> 굉장히 신기한 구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전 또 공연까지 하셨어요. 예, 굉장히 준비들을 많이 하신 것 같고 여러분들의 열정이 아주 몸으로 느껴져서 아주 반갑고 기쁘고 좋습니다. 여당 국회의원이었던 덕에 예산도 많이 따오고 지역 여러 가지 개발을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야당이었으면 그렇게까지 하기 좀 힘들었겠지요. 네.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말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제 임기 동안 제가 계속 여당 국회의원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그렇게 좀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여당 국회의원으로서 광양의 발전, 전남 동부권의 발전을 위해 더 힘차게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민주정권 사기 재창출해 주시겠습니까? 꼭 민정부 사기 만들어 주시고 정권 재창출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나라 발전을 위해서 조금만 더 노력해 주시고 조금만 더 간절히 임해 주시면 삼월 구일 날 우리가 이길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민주당은 됩니다! 이재명은 됩니다!